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가온다육 화분입니다. 네, 예쁜 토다원 화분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하고요. 영상 끝으로 가면 네, 예운분과 락분도 네, 대품 심을 만한 큰 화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지금 여기 나가는 영상은요, 18일부터 택배가 네, 배송된다고 합니다. 네, 앞에 택배가 조금 밀려 있어서요. 18일부터 네, 택배가 가능합니다. 여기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가온다육 화분입니다. 여기 010-3898-9559로 네, 문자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택배 위주의 매장입니다. 네, 5만원 무료 택배가 가능합니다. 네, 지금부터 지금 여기 토다원 화분 롱분이요. 아주 멋스러운 대품 롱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첫 번째로 1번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그림도 네, 아주 멋스러운 그림이 아주 예쁘게 잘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요 화분이 네, 1번입니다. 네 종류가 있는데 7만원입니다. 7만원이고요. 사이즈가 네, 똑같죠. 거의. 요거는 조금 큽니다. 요 세 번째 화분이 여기가 네, 17cm입니다. 네, 제 손 크기 이렇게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위로 비춰드립니다. 17cm입니다. 사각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세로는 32.5입니다. 네, 제 손 크기 딱 두 개가 나오네요. 이렇게 일반 보통 어른들 네, 빰 두 빰이 나옵니다. 이렇게 32.5입니다. 네, 요 아이가 1번의 네, 첫 번째 화분입니다. 네, 아주 벚꽃인지는 모르겠어요. 아주 네, 화사한 그런 그림이 아주 멋스럽게 그려져가 있습니다. 안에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아주 통기성과 물마름이 아주 좋은 화분이죠. 옆에는 이렇게 그림이 무늬가 동글동글한 달팽이 무늬가 옆에 이렇게 찍혀 있고요. 그리고 발은 제가 무거워서 들지를 못하겠는데요. 발은 요렇습니다. 네, 요런 아이 긴 롱분 대품 심을 만한 롱분 화분입니다. 요 화분이 1번의 첫 번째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다음부터는 네, 요 그림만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 가늠 되시겠죠? 네, 굉장히 큰 대품을 심을 만한 화분입니다. 네, 두 번째 그림입니다. 아주 블루, 네, 푸른 네, 원피스가 아주 잘 어우러져 있는 화분인데요. 여기 뒤에 그림과 아주 멋스럽습니다. 네, 그네를 타고 있는 그런 그림 같아요. 요 화분, 네, 핑크, 네, 꽃병에 네, 꽃이 꼽혀 있는데요. 양옆으로 지금 롱분에는 이렇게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쁘죠? 세 번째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네 번째 아이예요.
색감이 아주 시원합니다. 네, 요 토다원 화분은 아주 통기성과 물마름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네, 요 아이가 네, 아주 시원한 색감인데요. 이렇게 나비도 그려져가 있고요. 네, 옆으로 무늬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가 1번의 네 번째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화분, 두 번째 화분, 세 번째 화분, 그리고 네 번째 화분입니다. 요 아이가 네, 1번에 7만원입니다. 가격이. 요 세 번째 화분이 조금 사이즈가 1cm 정도 더 큽니다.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로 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이죠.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뒷밤이 나옵니다. 이렇게 손 크기로 2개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예요. 7만원입니다. 가격에 비해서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요 아이는요, 롱분인데, 요 아이도 너무 예쁩니다. 2번이에요. 요 사이즈 조금 큽니다. 근데 그림이 너무 예쁘게 잘, 네, 붙여져 있는지, 네, 색감도 아주 좋고요. 아주 잘 그림이 잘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아우, 예쁘죠? 네, 너무 예쁜데요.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화분은 2번입니다. 네, 요 2번 그리고 3번, 네, 그리고 요 아이까지 4번인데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네, 사이즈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2번은요, 여기가 12cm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25.5cm입니다. 네, 요런 롱분이고요. 날씬한 롱분입니다. 네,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은 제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는 옆에 아주 거친 질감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2번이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3번입니다. 요 위에도 약간 주물럭 스타일로 이렇게 짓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옆에 살짝 네, 이렇게 사선으로 네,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양쪽으로 다 되어 있죠. 그리고 화병의 꽃이 아주 네, 예쁘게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어요. 네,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날씬한 롱분입니다. 네, 아주 날씬한 롱분이에요. 3번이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요 옆에 사이즈 똑같은데요. 높이만 네, 요거 12cm이고요. 높이만 여기는 26.5, 1cm 조금 긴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3번이에요. 네, 금액은 5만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네, 양갈래 머리를 따은 소녀인데요. 네, 아주 시원한 색감 원피스가 아주 예쁜데요. 요 아이가 뚱뚱한 롱분이에요. 뚱뚱한 롱분. 네. <laughs> 그리고 요 아이가 네, 4번입니다. 네, 4번에 5만원입니다. 4번까지는 5만원이고 옆에는 요렇게 문양이 찍혀져 있고요. 아, 네.
요 사이즈, 네, 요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가 16.5이고요. 네, 세로가 24cm입니다. 네, 요렇게 사이즈 굉장히 크죠. 네, 5만원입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잡기가 편하게 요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까지 네, 4번인데요. 네, 금액은 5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굉장히 괜찮아요. 네, 여기 토다운 화분 보니까 네, 이 롱분 그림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네, 요 아이는 네, 5번입니다. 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네, 아주 예쁜 소녀가 이렇게 꽃을 안고 있는 아이인데요. 가로가 12cm이고요. 네, 세로가 19.5cm입니다. 이렇게 제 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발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네, 동글동글한 달팽이 무늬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와, 소리가 아주 경쾌하네요. 네, 5번입니다. 네, 12 곱하기 19.5. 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네, 다음 아이는요. 6번과 7번입니다. 네, 6번 롱분이죠. 네, 이 아이는요. 12 곱하기 20입니다. 12 곱하기 20입니다. 네, 제 손 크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가 6번입니다. 네, 가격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7번입니다. 하얀색 원피스가 아주 예쁜 아이죠. 그림이. 네, 7번입니다. 위에 이렇게 나란히 네, 집기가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도 아주 집기가 편하고요. 네, 7번입니다. 네, 이 아이는 11cm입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19.5입니다. 네, 이렇게 제 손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7번입니다. 가격은 35,000원이에요. 아, 그리고 이 화분은요, 아주 멋지죠, 그림이. 네, 제 눈에는 이 화분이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네, 깔끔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옆에 무늬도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8번입니다. 이 아이가 12.5이고요. 입구가 조금 넓게 되어 있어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5예요. 네, 세로가 19.5입니다. 아주 미미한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8번에 네, 금액은 35,000원입니다. 네, 손 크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쁘죠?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이 아이는 아주 그림이 예쁜 소녀인데요. 네, 9번입니다. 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지금부터 소개되는 아이들은 저기 20번까지는 네, 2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요, 창을 심어도 예쁘고요. 아주 여러 큰 군생을 심어도 아주 예쁜 화분이고요. 다육아가를 네, 심어놨을 때 보는 것보다 굉장히 예쁩니다. 실제로 보는 게. 이 아이가 가로가 16cm이고요. 세로가 14cm입니다.
위에는 이렇게 집기 편하게 주물럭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그림이 아주 예쁜데요. 네, 9번이고, 네, 금액은 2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들 지금 단품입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은 네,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9번이에요. 25,000원입니다. 아, 요 아이 10번인데 너무 깜찍하죠. 아, 요 아이 진짜 마음에 듭니다. 제가 보니까 양갈래 머리를 따았는데요. 아, 그림이 너무 깜찍해요. 네, 위에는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위에도. 네, 물구멍은 배수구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여기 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 통기성과 물마름이 아주 좋고요. 가격에 비해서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요 화분이 요 옆에 화분이랑 한 1cm 정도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6 곱하기 13이 되겠죠. 네, 굽다리를 포함한 센치입니다. 10번이에요. 그리고 요 화분은 11번입니다. 네, 요 그림도 아주 예뻐요. 네, 단아한 구름 매력도 있고요. 아, 금액은 25,000원 같습니다. 네, 위에도 이렇게 처리가 아주 예쁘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이 토다운 화분은 다육아가를 심어놨을 때 보시면 아주 만족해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12번이에요. 네, 요렇게 아주 예쁜 웨이브가 있는, 네, 긴 머리를 한 소녀입니다. 네, 아주 예쁘죠? 깔끔한 그런 매력이 있는데요. 12번입니다. 위에는 살짝, 네, 이렇게 오므렸어요. 다 오므린 건 아니고 살짝 오므렸습니다. 네, 요게 요 아이가 12번입니다. 네, 12번도 아주 예뻐요. 그리고 요 화분은 13번입니다. 아우, 네, 보고 있으니 웃음이, 네, 미소가 지어지는 화분인데요. 13번입니다. 요 아이 옆에 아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크겠죠. 16 곱하기 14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위에는 이렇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집기가 또 그래도 나름 편하죠. 다리도 한번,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소리가 아주 경쾌하네요. 네, 통기성과, 네, 물마름이 아주 좋은 화분이고요. 요 화분은, 네, 다육아가를 심어놨을 때 굉장히 더 돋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14번이에요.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멋스럽게 약간 휘어짐도 있는데요. 요런 화분은 집기가 아주 편한 것 같아요. 그림도 아주 예뻐요. 네, 14번입니다. 네, 금액은 25,000원이고요. 사이즈 비슷하기 때문에 생략했습니다. 요 화분은 15번입니다. 네, 요 화분도 은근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15번이고요. 사이즈, 네, 16 곱하기 14이거나 아니면 13입니다. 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기성과 물마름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약간의 갈라짐은 이 화분 자체의 네, 특징입니다. 네, 15번이고요. 그리고 요 화분은 16번이에요. 네, 요 그림도 아주 예쁜데요. 이렇게 위에가 주물럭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살짝 오므린 느낌이 살짝 들어갑니다. 사각형인데, 네, 요런 아이들 네, 창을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그 다육들의 향연 심은 걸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뻤습니다. 요 화분은요, 아우, 노랗게 염색을 한 아이예요. 네, 소녀인데요. 아, 요 그림도 아주 깜찍하네요. 네, 17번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물품은, 화분은 다 단품이라서요. 마음에 드신 아이는 빠른 행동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18번이에요. 요 화분도 아주 멋스럽죠. 네. 네, 요 사이즈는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소개되는 아이는요. 화분 자체가 네, 가격에 비해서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아주 네, 이 판매가 금방 완료됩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빠르게 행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 16 곱하기 14입니다. 네, 아주 예쁘죠? 아, 그리고 곰입니다. 네, 아주 <laughs> 19번인데요. 귀엽습니다. 네, 위에는 이렇게 살짝 주물럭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집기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주 네, 밑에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9번이에요. 가격은 네, 25,000원입니다. 네, 아시죠? 사이즈 16 곱하기 14에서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마지막 아이인데요. 20번입니다. 네, 요런 복주머니식으로 살짝 오므려서 올라간 스타일이 다육아가를 심어 놓으니까 생각보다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보는 그 색감하고 다르게 아주 다육아가를 심어 놓으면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20번이고요. 요 아이가 네, 사이즈 12입니다. 세로가 12.5입니다. 25,000원이고요. 20번까지가 네, 가격과 사이즈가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요 화분은 21번입니다. 이렇게 사장님께서 센스가 있으셔가지고요. 이렇게 세트 묶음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요 화분들이 남자 여자 남자 여자를 많이 찾으셔가지고요. 이렇게 두 아이씩 구매를 꼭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아이끼리 이렇게 맞춰 놔셨어요. 요 아이가 21번입니다. 한 개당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위에 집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사각입니다. 사각. 네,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아이가 21번인데요. 한 아이가 네, 2만원씩이면 두 아이 하시면 화분 두 개 하시면 4만원에 네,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21번이에요. 그리고 요 화분은 22번입니다. 네, 22번입니다. 아, 여기 센치 11 곱하기 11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22번은 10.5 곱하기 10.5입니다. 네, 조금의 차이는 감안하시고요. 네, 가격 같습니다. 22번에 이렇게 남자 여자를 맞춰주셨는데요. 아우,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여기 창을 심으셔도 아주 괜찮아요. 제가 창 심은 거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은은한 매력도 있고요. 22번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구매하시면 4만원에 판매되겠죠. 네, 그리고 다음 아이는 23번입니다. 네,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해 놓으셨어요. 위에가 아주 짓기 편하게, 네, 주물럭 스타일로 이렇게 예쁘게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도 보이시죠? 다리도 한번 보여드리고, 네, 옆에는 무지로 아주 거친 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23번이고요. 가로가 10cm이고, 네, 세로가 11.5입니다. 네, 너무 예쁘네요. 요 세트가 23번에 두 화분을 하시면 4만원에 네, 판매됩니다. 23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화분은 24번이었습니다. 24번요. 요 화분은 네, 가로가 11cm이고요. 세로가 11.5cm입니다. 요 두 아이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위에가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품 정도 되는 창을 심으셔도 아주 네, 예쁘고 잘 어울리고요. 통기성과 물마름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런 아이들 심어놔도 아주 예쁩니다. 24번이고요. 두 개의 화분 하시면 네, 4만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다음 아이 볼게요. 네, 다음 아이는 25번입니다. 네, 요 아이는요, 제가 처음에는 요 화분이 예쁜 줄을 몰랐어요. 근데 그냥 보시는 것보다 네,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육아가를 심어놓고 보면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그리고 사각 스타일이라서 정리하기도 굉장히 좋아요. 네, 어떤 화분에 심어놔도 다 잘 어울렸습니다. 네, 25번이에요. 가로가 10.5cm이고요. 세로가 11cm입니다. 제 손크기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 아이는 마지막 번호 50번까지 가격은 2만원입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가격은 생략해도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생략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네, 번호와 그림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을요. 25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26번입니다. 옆에 살짝 무늬가 똑같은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각 스타일이에요. 살짝 오므렸죠. 네, 26번입니다. 10.5 곱하기 11 가격 2만원입니다. 요 아이는 27번입니다. 네, 위에 살짝 이렇게 오므렸어요. 아주 멋스럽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고요. 27번입니다.
이 아이는 28번이에요. 네, 아주 둔탁한 느낌의 아주 멋스러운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8번이에요. 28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색감이 조금 밝은 색감인데요. 29번입니다. 네, 토다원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29번입니다. 네, 가격 같습니다. 2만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30번입니다. 네, 아주 연밥이 이렇게 있는데요. 단아한 매력이 있죠. 네, 30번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은 31번입니다. 살짝 오므렸는데요. 요 나무에 이렇게, 네, 하얀색 뭐라 그래야 되죠? 꽃인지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멋스러운 화분인데요. 네, 위에가 살짝 오목하게 되어 있어서, 네, 다육아가를, 네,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네, 31번입니다. 이 아이는 9 곱하기 11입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네, 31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32번입니다. 다 오므린 스타일이죠. 조금 더 많이 오므렸어요. 배수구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밝은 색감에, 네, 요 아이가 붉은색에 가까운 질감이라면 요 아이는 노란빛감의 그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네, 아주 이런 아이들을 심어놓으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32번입니다. 가격은 같습니다. 9 곱하기 11로, 네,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33번입니다. 네, 살짝 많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주물럭 스타일이 아주 깔끔하고 단아한 매력이 있는데요. 무지의 느낌입니다. 이 아이는 33번에 금액은 2만원이고요. 센치는 조금 11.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9 곱하기 11.5이고요. 네, 이 아이는 좀 전에 아이랑 주물럭 스타일로 살짝 오므린 아이입니다. 네, 34번입니다. 여자아이 얼굴이 있는 아이인데요. 34번입니다. 네, 이렇게 위에도 보시고요. 네, 아주 둔탁한 질감인데요. 아주 예쁩니다. 제가 봤었을 때는 35번입니다. 이 아이는 네, 사이즈, 네, 위에가 살짝 좁은 스타일이고요. 이 아이는, 네, 9 곱하기 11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조금 더 크겠죠. 0.5mm 정도. 9 곱하기 11이고요. 네, 요 화분도 36번입니다. 네, 색다른 느낌의 토다원 화분인데요. 네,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위에는 이렇게 살짝 오므려서 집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배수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발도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는 이런 질감입니다. 36번이에요. 가격은 같습니다. 이 화분은 37번입니다. 네, 살짝, 네, 오므린 스타일이고요. 밝은 느낌의 그런 질감입니다. 토다원 화분은, 네, 통기성과 물마름이 아주 좋은 흙으로, 네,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37번입니다. 네, 가격은 2만원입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네, 아주 정 스타일의 사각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위에가 딱 떨어지게 사각입니다. 네, 여기 나무 그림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이 화분이 38번이고요. 가로가 10.5이고요. 세로가 11cm입니다. 꼽다리 포함한 센치이고요. 38번입니다. 가격은 같습니다. 네, 요런 화분에다가 중품 정도 되는 창화에 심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38번입니다. 그리고 39번입니다. 요 핑크 색감이 네, 햇빛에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가 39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40번이에요. 네, 개인적으로 예쁩니다. 네, 요 화분 나무 시리즈가 예쁘고요. 40번입니다. 네, 요 아이 조금 밝은 색감의 그런 흙으로 만들어진 아이고요. 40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41번입니다. 네, 41번이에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연초록, 네, 그런 색감이 칠해져가 있고요. 정사각형입니다. 네, 41번입니다. 그리고 42번이에요. 네, 아주 요 아이도 네, 예뻐요. 네, 42번인데 아주 단아한 매력이 있는데요. 네, 실제로 보는 게 더 예쁩니다. 42번이에요. 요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 아주 잘 어울리죠. 42번입니다. 네, 가격 20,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43번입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여기 그림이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그려져가 있어요. 43번입니다. 가격은 같고요. 위에는 사각 스타일이고 정사각 스타일이고요. 중품 정도 되는 아이들, 창아이들 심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43번이에요. 요 아이는 44번입니다. 네, 아주 새송이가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데요. 약간 코코아 색감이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제가 제 눈으로 봤었을 때는 약간 코코아 색감이 납니다. 네, 44번입니다. 네, 정사각 스타일입니다. 가격 같죠? 네, 45번입니다. 네, 그림만 보시기를 바랄게요. 45번, 5번입니다. 네, 요 아이가 10 곱하기 11.5입니다. 네, 그리고 요 아이는 46번입니다. 네, 펌을 하고 있는, 네, 아주 예쁜 얼굴이죠. 네, 요 아이가 네, 46번입니다. 가격 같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47번입니다. 네, 아주 순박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아이는 47번이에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48번입니다. 네, 요렇게 핀이 예쁘죠. 머리핀이. 네, 꽃 두 송이와 토다원 로고가 있습니다. 네, 48번입니다. 그리고 요 화분은 49번입니다. 네, 단발머리, 네, 아주 예쁜 얼굴이죠. 네, 이렇게 눈을 내리 감고, 네, 미소를 짓는 모습이 아우 예뻐요. 네, 49번입니다. 네, 어떤 아이를 구매하셔도 네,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50번입니다. 깜찍합니다. 이 아이도. 위에는 살짝 문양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위에 여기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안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고요. 네, 여기 47번과 네, 49번, 네, 50번은 이렇게 위에 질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무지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까지가 토다원 화분이었습니다. 네, 어떤 아이를 봐도 다 예쁘죠. 네, 51번 화분은 락분인데요. 네, 크기에 비해서 아주 네, 가볍죠. 락분이 또 통기성과 네, 아주 물마름이 좋고요. 그리고 네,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들인데요. 대품을 심으실 때 요게 매니아분들은 락분에다 많이 심으십니다. 네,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앞전에 네, 3만원 판매되는 화분이 있었는데요. 그 화분보다는 굽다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사이즈 조금 더 크고요. 51번입니다. 네, 가로가 21cm이고요. 네, 세로는 18.5cm입니다. 네, 제 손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51번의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이렇게 노란 색감이 있고요. 여기는 네, 청색이라고 할까요? 네, 이렇게 청색 계열이 있습니다. 네, 아주 큰 대품을 심을 만한 그런 화분입니다. 손 크기 제가 이렇게 한번 대드릴게요. 그리고 연한 하늘색입니다. 네, 아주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이렇게 휘어짐이 또 나름 멋있죠. 네, 위에는 이렇게 펼쳐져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멍은 아주 락분 구멍이 배수구가 굉장히 네, 좋습니다. 크고요. 그리고 이런 색감이 있습니다. 네, 색감, 네, 아주 멋스러운 색감이죠. 질리지 않는 그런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물마름이 좋게끔 배수구가 굉장히 큽니다. 실제로 보는 것보다. 그리고 여기는 네, 네, 연두빛, 네, 이렇게 앞쪽에 네, 이렇게 한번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굽다리에 문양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노란 빛감인데요. 옆에 있는 아이랑 조금은 다르죠. 네, 노란 빛감이 두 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색감은 요게 전부이고요. 가지수는 요게 지금 단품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51번입니다. 네, 색감은 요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락분입니다. 네, 다음에는 요 아이가 예원분입니다. 52번이에요. 네, 여기는 가로가 22cm이고요. 세로가 15cm입니다. 가격은 4만원입니다. 네, 위에 아이들은 굽다리가 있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큰 대품을 심으시면 되는 화분인데요. 네, 이렇게 또 대품 심을 만한 화분을 찾으시더라고요. 네, 요 아이 가격은 4만원이면 사이즈에 비해서 아주 좋죠.
요런 아이들, 그리고 네, 요런 화분입니다. 네, 연두색입니다. 그리고 네, 여기는 네, 요 색감 있고 청록 색감, 네, 여기는 보라빛감에 가까운 청색입니다. 네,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대품 심을 만한 아이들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요 화분들 51번과 52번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소개가 다 끝났습니다. <laughs> 등에서 땀이 나네요, 여러분들. 네, 아주 이제는 아주 더운 날씨가 온 것 같습니다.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늘 사랑합니다.